안녕하세요. 김남주입니다. 반갑습니다. 금요일 오전에는 과천에 흙비가 내린다는 비 소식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대기질 상태도 너무너무 안 좋고 주로 상태도 엉망일 것 같습니다. 하지만 주로가 엉망이라 그래서 경마가 너무너무 어려워지거나 맑은 날씨라 그래서 경마가 너무너무 쉬워지거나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날씨에 영향을 받겠지만 그 부분도 잘 신경을 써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3월 30일 토요일 서울경마 시작하겠습니다. 서울 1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연령 오픈에 암말들이 출전하는 1200m 경주입니다. 1경주에 출전하는 암말들 다 3세마들이 출전을 하고요. 그리고 힘이 굉장히 없는, 아직까지 힘이 길러지지 못한 암말들이 출전을 합니다. 우선 제가 충마로 보고 있는 마필은 8번에 있는 썬더스톰입니다. 썬더스톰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나가려는 의지가 굉장히 강하게 보여지는 그런 말입니다. 그리고 직전 경주 때 조금 아쉬웠던 게 출발을 할 때 깜짝 놀라면서 점프하면서 출발을 하다 보니까 고르지 못한 출발 탓에 어쩔 수 없이 또 결과까지 좀 부진하게 나왔지만 이번 경주 출전마들 중에서는 출발이 굉장히 고르고 뒷심까지도 어느 정도 갖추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이 좋은 스피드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말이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번에 청해제일 있습니다. 청해제일은 18주 만에 출전을 합니다. 이 마필은 마체가 좀 크고 무게가 좀 많이 나가는 그런 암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전의 경주력들을 보면 워낙에 무게가 많이 나가다 보니까 끝걸음이 많이 무뎌지고 느려지는 모습을 보여줬었던 그런 마필인데요. 이번 경주 직전에 있었던 이 주행심사 다시 출전을 하면서 주행심사 하는 영상을 보니 출발도 굉장히 골아졌고요. 그리고 마지막까지 끝걸음까지 버티면서 오는 그 걸음이 느려지지 않는 모습으로 개선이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보면서 이번 경주 잘 준비를 해서 출전을 하는 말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9번의 꿈의 향기 있습니다. 꿈의 향기가 이번 경주 데뷔전인 마필입니다. 여러 번의 이 주행심사를 보고 제가 확인을 해본 결과 직전 경주 같은 직전에 있었던 그 주행심사 영상 같은 경우에는 약간 늦은 출발을 했지만 이 스피드가 점점 보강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리고 힘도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 데뷔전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3착 안에 들어올 마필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서울 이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연령 오픈의 1300m 경주입니다. 이경주에 출전하는 말들 굉장히 부진한 성적을 갖고 있는 말들이 출전을 합니다. 우선 2번의 썬더여걸 보도록 할 건데요. 썬더여걸은 선행을 가야 하기 때문에 앞쪽 게이트가 굉장히 유리하게 작용을 하는 그런 마필입니다. 근데 직전에 두 경주를 보면 계속 외곽 게이트를 받으면서 체력 분배에 실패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하나 더 중요한 사실이 직전에 두 경주를 보면 사실 이 마필이 못 뛴 거는 아닌데 상대마들이 굉장히 빨랐기 때문에 굉장히 부진한 성적을 보여줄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썬더여걸 이번 경주에서 2번 게이트 굉장히 잘 받았고요. 뒷심까지도 잘 갖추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이 경주에서는 좋은 결과로 노려볼 수 있는 그런 마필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1번에 크로키 있습니다. 크로키는 8주에 약간 짧은 텀을 두고 출전하는 마필입니다. 이 마필 직전 경주 봤을 때 체중이 굉장히 많이 늘어서 출전을 했었어요. 사실 지난 11월에 있었던 경주 보면 뒷심이 잘 성장하고 있구나라는 성장세를 보여줘서 기대를 했었는데 갑자기 체중이 너무 많이 늘어나면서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그런 말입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부진한 결과를 또 얻게 됐었고요. 이날에 추진하는 그 기수분의 추진하는 모습을 보면 마필의 상태가 안 좋아서 그런지 굉장히 소극적이게 좀 강한 추진을 하지 않는 모습을 보였던 그런 직전 경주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체중을 한 번 더 확인을 해봐야 되기는 하겠지만 컨디션도 지금은 굉장히 양호한 편이고요. 훈련 상태도 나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크로키는 당일에 컨디션 한 번 더 확인 후 데려갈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5번의 글로벌 코디 있습니다. 글로벌 코디는 선행을 가면서 앞선을 굉장히 잘 잡고 나가다가 끝걸음에 좀 아쉬움이 남는 그런 마필입니다. 근데 이번 경주 지금 훈련 상태가 굉장히 좋아졌기 때문에 이번 경주에서는 입상까지도 노려볼 만한 마필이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서울 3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연령 오픈의 1300m 경주입니다. 3경주에 출전하는 말들이 2경주 출전하는 말들보다 더 많이 바닥 성적을 보이는 부진한 마필들이 출전을 합니다. 아직까지 경주력이 많지 않기도 하고, 그리고 이전에 이제 경주력들을 봤을 때 뒷심이 좀 있다 싶으면 모래 반응이 너무 심한 마필도 있고요. 그리고 게이트 안에서 요동을 치는 바람에 경주력 자체가 제대로 드러나지 못했던 그런 말들도 있는 상황입니다. 우선 3경주에서는 4번의 한평파이터 보도록 할게요. 한평파이터가 직전 경주 게이트 안에서 요동을 치다가 좀 늦은 출발을 보였던 그런 마필입니다. 하지만 이 마필 안정적으로 출발을 한다면 굉장히 좋은 주폭을 갖고 있기도 하고 뒷심까지 좋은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안에서는 우승 후보로 볼만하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6번에 사하라몽 있습니다. 사하라몽은 직전 경주 날라오는 추입력을 보여줬었던 마필이에요. 근데 지금 다리 상태가 조금 안 좋아지면서 11주에 텀을 두고 출전을 합니다. 근데 아직까지 컨디션이 썩 완전하게 돌아오지는 못한 편이기 때문에 이 마필은 좀 받쳐갈 예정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는 3번의 베스트대로 있습니다. 베스트대로는 아직까지 경주 경험이 많지는 않지만 뛴 걸음만 보면 무조건 이번 3경주에서는 데려갈 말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력으로 돌 예정인 말은 3번에 있는 베스트대로랑 4번에 있는 한평파이터고요. 받쳐갈 말로는 6번의 사하라몽 보고 있고 한 마필 더 보고 있지만 이 마필은 현장에서 좀 상황을 파악을 하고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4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연령 오픈의 1700m 경주입니다. 4경주에 출전하는 말들 5등급으로 승급을 하기는 했지만 아직 그 평균적인 속도감에 못 미치는 그런 마필들이 많은 상황입니다. 우선 10번에 있는 더플레이어 보도록 할게요. 더플레이어가 1월 달에 거세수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거세를 한 뒤의 모습이 훨씬 더 좋게 성장을 하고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 같은 경우에도 선행을 잡고 가다가 끝걸음까지 그대로 버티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입상하는 결과를 보여줬던 마필이고요. 이 거세 후에 훈련 상태를 봤을 때도 훈련에 집중하고 있는 그 모습 자체가 훨씬 더 잘 개선이 되고 있다라고 보여지는 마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에서도 좋은 스피드를 기대해 볼 만하고 이번 경주에서는 우승까지도 노려볼 만한 그런 말로 보고 있고요. 7번에 동행퍼스트 있습니다. 동행퍼스트가 암말이기 때문에 약간의 기복을 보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다른 암말들보다는 굉장히 안정적인 주행감을 보여주면서 뒷심이 잘 성장을 하고 있는 마필입니다. 이 동행퍼스트는 지금 1700m의 경주 경험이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불안함이 있기는 하지만 지금 출전마들의 편성 자체가 너무 약하기 때문에 이 뒷심이 늘어나고 있는 동행퍼스트가 조금 더 돋보일 만한 그런 경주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1번의 너를 응원해.
너를 응원해는 9주 만에 약간의 텀을 두고 출전을 하는 마필인데요. 이 말은 컨디션 기복이 굉장히 심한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일에 컨디션을 한 번 더 꼭 확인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번 경주가 굉장히 애매한 약편성이기 때문에 고민을 하게 된 마필입니다. 그래서 이 말이 사실 출발이 좀 많이 느려서 후미에 있다가 마지막에 끝걸음을 올리는데 지금 출전 마들 중에서는 뒷심이 굉장히 애매하게 있는 마필들이 좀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앞경주의 현장 상황을 보고 너를 응원해 같은 경우에는 데려갈지 말지 좀 고민을 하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뒷심이 있지만 거리 경험이 없거나 뒷심이 있지만 좀 기복이 심한 마필들도 두 마필이 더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3번의 플랜B와 6번의 행운바람인데요. 이 두 마필도 받쳐서 갈지 말지 현장에서 한 번 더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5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연령 오픈의 1300m 경주입니다. 5경주에 출전하는 말들 중에서는 6번의 라온 스프린터가 먼저 눈에 띕니다. 이 마필 이번 경주 승급전을 치르는 마필인데요. 직전에 이제 1300m 경주에 출전을 하면서 입상 우승을 하면서 굉장히 좋은 스피드를 보여줬었던 마필입니다. 그리고 지금 출전마들 중에서는 그 누구보다 1300m 경주에 자신이 있는 상태고요. 이번 경주가 승급전이기는 하지만 기존 5등급 1300m 경주의 속도감에는 전혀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번 경주에 승급전임에도 불구하고 우승까지 노려볼 만한 마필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1번에 바로 챔피언 있습니다. 바로 챔피언이 모래를 잘 못 맞는 마필이에요. 근데 이전에 이 전력들을 보면은 10월이나 11월 달 둘 다 굉장히 좋은 성적을 냈었던 마필입니다. 근데 12월 달에 갑자기 완전 그 성적을 바닥을 쳐버렸죠. 근데 그때가 사실 뒤쪽 게이트를 받기도 했는데 모래를 못 맞는 마필인데 뒤쪽에서 계속 맴돌면서 굉장히 그 포지션을 제대로 못 잡았었어요. 그러면서 불리한 상황에 놓였었던 마필이다. 근데 그 와중에 출전 정지까지 받아버리는 판에 지금 13주의 텀을 두고 출전을 하게 됩니다. 당일에 체중 컨디션의 변화가 어떻게 됐는지 한 번 더 확인이 필요하기는 하지만 주행심사에서 직전에 바로 있었던 주행심사에서 보여준 발걸음만 보면 크게 스피드도 뒤지지 않고 그리고 지금 상태도 굉장히 좋은 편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8번에 모닝볼트 있습니다. 모닝볼트도 11주 만에 출전을 하는 마필입니다. 이 마필은 훈련 상태가 굉장히 좋고 뒷심이 잘 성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받쳐갈 마필로 보고 있는 오경주입니다.
서울 6경주입니다. 국산 4등급 연령 오픈의 1300m 경주입니다. 6경주에 출전하는 말들 중에서는 6번의 태평파이터 먼저 보도록 할 건데요. 태평파이터는 스피드가 굉장히 좋은 마필입니다. 근데 직전의 경주들을 봤을 때 너무너무 빠른 강한 상대들을 만나면서 본인의 이 실력을 제대로 뽐내지 못했던 그런 마필이에요. 그러면서 이번 경주에는 좀 일선을 잡고 버티기 들어가면서 좋은 뒷심까지 보여줄 마필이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1번에 희망가득 있습니다. 희망가득은 스피드가 굉장히 좋은 편이기는 한데 이 마필은 편성을 진짜 못 만나고 있는 그런 말입니다. 근데 이번 경주도 사실 1번 게이트 번호 자체는 너무너무 좋지만 1번 게이트가 항상 좋지는 않아요. 1번 게이트에서 이제 앞선을 치고 나가면서 출발 스피드가 굉장히 빠른 편이라면 이번 경주에서도 좀 돋보일 수 있는 그런 말이기는 한데 이 희망가득이 출발이 또 유난히 빠르거나 이런 편은 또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1번 게이트에 있다가 이 안쪽으로 아예 갇혀버리면 이도저도 못하고 또 불리한 상황을 만날 수 있는 그런 마필이어서 5경주까지의 현장 상황을 좀 보고 1번 게이트에서도 이 마필이 굉장히 선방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본다면 데려갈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 그냥 받쳐갈 수밖에 없는 그런 마필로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4번에 코스모론 있습니다. 코스모론이 주행을 하다가 계속 외곽으로 혼자 튀어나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마필이에요. 그래서 보기 드물게 경주 출전과 그리고 주행심사를 번갈아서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기수분의 제어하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한 그런 마필로 보고 있는데요. 이 와중에 이 마필은 스피드적으로는 굉장히 빠른 편입니다. 그래서 1300m 경주든 아니면은 뭐 이전의 경주들을 봤을 때 이 속도감에서는 또 뒤지지 않기 때문에 데려갈 수밖에 없는, 이 좀 불안함을 안고서라도 데려갈 수밖에 없는 그런 마필로 보고 있는 그런 6경주입니다. 그래서 6경주에서는 아마 제가 충마로 놓을 예정인 마필은 6번에 있는 태평파이터고요. 그리고 받쳐갈 마필로는 4번의 코스모런과 1번의 희망가득을 보고 있습니다. 서울 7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연령 오픈의 1400m 경주입니다. 7경주에서는 8번에 있는 글로벌맨이 보도록 할 건데요. 글로벌맨이 직전 경주 승급전을 치렀었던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 때 5번 게이트를 받았었어요. 근데 출발을 할 때 4번 게이트에 있었던 말이 외곽으로 쏠리면서 출발을 하면서 옆에 말들이랑 낑기게 하고 글로벌매니의 앞을 막았었던, 그래서 조금 고르지 못한 출발을 보였던 그런 직전 경주였습니다.
그래도 갖고 있는 힘이 원체 좋은 편이기 때문에 진짜 열심히 올라와서 결승선을 앞둔 시점에 3착하는 모습, 아니 3착하는 모습을 보여줬었던 그런 직전 경주였죠. 사실 안정적인 출발을 보였더라면 더 좋은 결과가 나타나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많이 남았던 직전 경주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기존 페이스대로 잘 주행하다가 마지막 끝걸음에 조금 더 힘을 박차면서 좋은 결과를 낼 마필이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6번에 날아올라 있습니다. 날아올라는 직전 경주 이제 느려지지 않는 그런 걸음을 보여주면서 끝까지 좋은 걸음으로 우승을 했었던 마필입니다. 이번 경주가 승급전이고요. 지금 출전하는 말들을 전반적으로 보면 편성이 그렇게 세지는 않기 때문에 승급전인데도 불구하고 좋은 경주력을 보여주면서 좋은 결과까지 얻어갈 수 있는 마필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끝걸음이 지금 성장을 하면서 굉장히 좋은 걸음을 보여주고 있는 1번의 안양천둥 그리고 3번의 젤로스 이 두 마필을 좀 받쳐서 갈 예정입니다. 서울 8경주입니다. 국산 4등급 연령 오픈의 1300m 경주입니다. 8경주에서는 1번에 있는 텐베거 먼저 보도록 할 건데요. 텐베거 속도감이 굉장히 좋은 마필입니다. 하지만 출발이 더딘 편이기 때문에 항상 중하위권에서 주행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이번 경주에서도 지금 1번 게이트를 받기는 했지만 중하위권에서 주행을 하다가 마지막에 뒷심 끌어올리면서 짱짱한 그 끝걸음을 보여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7번에 거센반격이 있습니다. 거센반격이 대상 경주에 몇 번 출전을 하면서 조금 아쉬운 경주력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일반 경주에서는 그래도 강자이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합니다. 이번 경주 부중이 굉장히 무거워요. 그래서 57.5라는 부중을 달고 출전을 하지만 이번 경주가 편성 자체가 그렇게 강하지 않은 편이기 때문에 부중도 견뎌낼 만하다라고 보고 있는 그런 거센 반격이고요. 11번에 화수분 있습니다. 화수분은 한 발이 있는 마필이에요. 근데 그 한 발을 아직 못 쓰고 있으면서 이 계속 외곽주행을 하면서 좀 불리한 전개를 펼치고 있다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외곽주행을 하면서 체력 소비가 굉장히 큰데 이번 경주에도 11번 게이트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도 또 외곽에서 주행을 하면서 경주력을 보여주겠지만 그래도 받쳐갈 만한 그런 마필이다라고 봅니다. 마지막으로 보고 있는 말은 3번에 파인캠프 있습니다. 파인캠프는 걸음이 성장하고 있는 건 맞아요. 근데 이 마필 되게 이상하게 끝까지 정말 쥐어 짜내는 힘을 쓰지 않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직 다리에 힘이 좀 덜 붙은 건지 아니면은 힘을 끝까지 일부러 쓰지 않고 있는 건지 이 부분이 참 의문이었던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12주라는 텀을 두고 출전을 하면서 정말 끝까지 쥐어 짜내는 힘을 이번 경주에서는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서울 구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연령 오픈의 1400m 경주입니다. 구경주에 출전하는 말들은 추임마들의 접전이 펼쳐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 누구 하나 시작 스피드가 유난히 빠른 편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떤 말의 뒷심이 더 좋은지 그 부분이 좀 판가름이 날 수 있는 그런 구경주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우선 제가 주력으로 두고 있는 말 두 마필만 보도록 할게요. 8번에 월드블레임 있습니다. 월드블레임 외곽에서도 쭉쭉 뻗어나오는 그런 끝걸음을 보여주는 그런 마필인데요. 이 말은 사실 굉장히 여유로운 걸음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보여줄 힘도 보여줄 걸음도 너무너무 많은, 아직까지 다 보여주지도 못한 마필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여유로운 걸음이 언제까지 이어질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 그런 말이고요. 10번에 달콩이 있습니다. 달콩이 이번 경주 편성을 그래도 꽤 잘 만난 탓에 지금 훈련 상태가 굉장히 좋은 마필입니다. 우승 의지까지 올리면서 훈련을 정말 짱짱하게 잘하고 있는 말이고요. 계속 2착, 3착 하면서 우승을 못했던 말이기 때문에 우승의 의지가 굉장히 목말라 있는 그런 마필로 보여집니다. 이번 경주 외곽에서 또 전개를 펼쳐야 되지만 그만큼 준비가 꽤 잘 되어 있다라고 보고 있는 그런 달콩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경주에서 좀 주력으로 보고 있는 말은 8번의 월드블레임과 10번의 달콩 주력으로 놓고 갈 예정입니다. 서울 10경주입니다. 국산 3등급 연령 오픈의 1200m 경주입니다. 10경주에 출전하는 말들 전반적으로 약간의 텀을 두고 출전하는 마필들이 많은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일의 컨디션 조금 더 세심하게 한 번 더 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지금 3등급 말들이 1200m 경주를 펼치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스피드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우선 1번에 있는 큐피드 워리어 보도록 할 건데요. 큐피드 워리어 출발 스피드가 굉장히 빠른 편인데 이 마필 직전 경주 직선주로 진입을 하고 나서 현저하게 떨어지는 발걸음을 보여줬었던, 그러면서 굉장히 부진한 결과를 보였던 마필입니다. 기존의 그 성적들을 보면 계속 입상하는 결과를 많이 보여줬던 마필이라 지난 경주도 사실 기대가 됐었지만 컨디션이 조금 안 좋았는지 그리고 다리 상태가 조금 안 좋았는지 굉장히 부진한 결과를 받았던 그런 마필입니다. 하지만 이번 경주 15주에 텀을 두고 출전을 하면서 지금 훈련 상태도 괜찮고 말의 그 컨디션도 좀 양호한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에서는 빠른 속도감 다시 한번 더 기대해 볼 만한 그런 말이고요. 5번에 컴플리트 레벨 있습니다. 컴플리트 레벨은 다리 상태가 안 좋아지면서 휴양을 다녀온 그런 마필입니다. 이 마필 37주 만에 출전을 하는데요.
기존의 걸음을 보면 정말 이 주폭도 그렇고 출발도 그렇고 너무너무 안정적인 그런 능력을 갖고 있었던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잘 회복된 모습으로 좋은 결과 보여줄 마필이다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3월 7일에 주행심사 영상을 확인을 해보니까 말의 컨디션도 그렇고 속도감도 그렇고 이 체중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이전의 속도감을 다시 보여주고 있는 그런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이번 경주에서도 이 훈련 상태 너무 좋아져서 좋은 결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마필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서울의 마지막 경주입니다. 서울 11경주 2등급 말들이 출전하는 국산마 한정으로 진행이 되는 2000m 경주입니다. 11경주는 조금 더 고민이 필요한 그런 마지막 경주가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충마 선정을 하지는 못한 상황이고요. 우선 4번의 도끼불패, 그리고 5번의 럭키월드, 9번의 드래곤스타, 11번의 더블 엣지, 이렇게 네 마필 중에서 충마 선정해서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상황 조금 더 정확하게 파악한 뒤에 현장에서 이 마필들은 조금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보다는 조금 더 씩씩한 컨디션으로 돌아온 것 같죠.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걱정을 해주셔서 저도 금방 정신을 차렸습니다. 제가 이제 수요일부터 출마표가 나오고 나면 토요일 저녁 때까지는 거의 잠을 못 잡니다. 그래서 새벽 시간에도 거의 깨어있고 영상 촬영이 다 마무리가 될 때까지는 사실 긴 잠을 못 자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야간 경마가 오픈이 되면서 아침에 그래도 조금 잠을 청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있어서 다행이다라고 생각을 했던 그런 경마일인 것 같습니다. 평소보다 한두 시간만 더 자도 참 이 잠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이번 주 출마표 나오고 나서 제가 서울 경마 보는데 토요일 경마는 제 눈에만 그런가요? 유난히 그 암말들이 참 많이 나오는 것 같다라고 저 혼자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보시는 분들도 그러신지는 잘 모르겠지만 암말들이 나오다 보니까 괜히 유난히 더 뭔가 꼼꼼하게 봐야 될 것 같고 예시장도 더 꼼꼼하게 볼 것 같고 뭔가 컨디션의 기복이 나타나는 녀석들이 있으면 이 녀석이 또 복병의 역할을 하면서 엄청난 배당을 터뜨리는데 내가 적중하지 못하는 게 아닌가라는 그 불안함을 또 안고 더 열심히 해야지 <laughs> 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토요일입니다. 열심히 준비한 만큼 토요일에 좋은 배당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유튜브 시청자분들, 그리고 이번 주도 저와 함께 해주시는 경마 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김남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